안녕하세요. 공연하고 형 벌써 집에 갔어요? 저 오늘 연습하고 공연하고 집에 와서 씻기 전에 켰어요. 조금 인사드리다 갈게요. 아, 눈 이거 약간 화장 안 지워져가지고 예쁜 거예요. 잘하셨어요? 뭘 잘한 거지? 아, 감사합니다. 예, 소리, 오늘 배터리, 네, 집이에요. 집이라 있어요. 근데 내 오래 하는 걸 좀 어려워해서 인사드리려고 오랜만에 홍하. 낮에 연습 열심히 했어요. 목 상처? 아니, 원래 피부가 좀 약해서 패딩 많이 입는데 요즘에 패딩 안 입어가지고 페어막. 근데 이제 3명이니까 한 명씩 보내드려야죠. 지금 되게 건방지게 누워있어요, 지금. 지금 저희가 계속 정리할 것들이 있어서 정리하면서 거의 매일 자주 만나고 있답니다. 하지만 정리할 것들을 정리하고 있어요. 총막, 다음 주엔 총막이네요. 눈동자. 네.
얘도 있어, 얘도. 그 병균이 사라지지 않으니까 인사드리기 어려우니까 제가 뭐 따로 뭐 하는 것도 아니고 해서 이걸로 인사라도 드리려고. 인사, 인사, 인삼. 그 회사로 보내는 인터넷 편지 그리고 뭐 그런 것 뭐 보내주시는 것들 잘 읽고 잘 하고 있습니다. 제가 편지를 받았다는 걸 인터넷 편지로 말씀 못 드려서 이걸로 말씀드려요. 차기작! 네, 연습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지금. 다행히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. 네, 인사. 네, 즐겁게 잘 만들어 볼게요. 저는 로버트 로스라는 배역을 처음에 대본 읽고 그 배역이 너무 좋아서 그 배역이 제일 전 좋다고. <laughs> 휘랑 같이 있으니까 편하죠. 맨날 같이 아, 유동훈이네. 안녕. 로지? 로지? 머리가 좀 빨리 자라서.
몰라요. 머리 잘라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연습 즐겁게 하고 있어요. 노래도 좋아요. 오, 지금 머리 thank you thank you. 왕가라면 나 센데. 너무 세죠. 동관이 형, 광주 가면 연락드릴게요. 진짜로. 아, 이제 전 이제 할 거 하러 가겠습니다. 인사를 얼추 드린 것 같으니까. 인사를 드린 것 같으니 저는 이제 왼쪽 눈 감고 오른쪽 볼 한번 찔러주는 거 싫어요. <laughs> 저는 그래도 이렇게 인사드리니까 좋네요. 할 거 먹고파요. 밥 먹을 거예요. 아, 여기서 어디 가는 게 아니라 집에서 뭘 할 거예요. 밥을 먹을 거예요. 분리수거도 해야 되고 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. <laughs> 주말 잘 쉬어요. 행복한 밤 되십시오. 안녕. 저도 좋았습니다. 할 일이 많아요. 분리수거하는데 거의 어진 15분 이제 오케이 형. 셀카 올려줘요. 노력해보겠습니다. 그런 건 제가 사진을 잘 안 찍어서. 승호다 씨, 승호야.
승우를 봐야 되는데. 아니, 나 해먹을까? 형도 그 체육관 잘 하고 있어. 아, 끊으려고 그랬는데. 전화를 할게, 승우야, 너한테. 동관 형님 꼭 제가 찾아가겠습니다. 전화할게, 승우. 안녕. 마니경이다. 마니경 사랑해요. 잘 지내시죠, 형님? 아, 일어나서. 마니경. 마니경 건강 항상 조심하십시오. 좋은 밤 되세요. 안녕. 쉴 거예요. 안녕. 안녕, 진짜 안녕. 만나서 반가웠어요. 나중에 또 킬게요.